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5년 3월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특히 59년생, 71년생, 83년생 돼지띠 분들을 위한 자세한 운세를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번 달에는 건강운, 대인관계운, 이동운, 재물운, 부동산운, 로또 및 행운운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이번 달 돼지띠 분들에게 특별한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좋은 변화의 흐름을 잘 활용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3월 운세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59년생, 71년생, 83년생 돼지띠 분들이 3월 운세를 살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먼저 59년생 돼지띠 분들의 성격과 기본 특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59년생 돼지띠 분들은 온화하고 배려심이 깊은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으며 타고난 인내심 덕분에 장기적인 목표를 성취하는 데 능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신중해 기회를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감성적인 면이 강해 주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므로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 지나친 걱정과 고민보다는 긍정적인 태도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계획을 세우세요. 71년생 돼지띠 분들은 현실적이면서도 도전 정신이 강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타입이며 조직 내에서도 신뢰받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가끔은 완벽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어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기도 합니다. 이번 달에는 한 템포 쉬어가면서 자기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언. 스스로에게 휴식을 허락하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직관보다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참고하세요. 83년생 돼지띠 분들은 활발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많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뛰어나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일에 오래 집중하기 어려운 단점도 있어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실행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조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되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 기복을 줄이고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59년생 돼지띠 분들은 이번 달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특히 혈압과 심혈관 건강에 주의해야 하며 무리한 활동보다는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 하루 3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혈압과 혈당 관리를 위해 정기적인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71년생 돼지띠 분들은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인 달입니다. 특히 과로로 인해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허리와 관절 건강에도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언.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명상이나 요가를 추천합니다. 허리 건강을 위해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병행하세요. 83년생 돼지띠 분들은 활동량이 많아지는 시기이므로 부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스포츠나 야외 활동 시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고 무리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언. 과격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조깅이나 스트레칭으로 건강을 유지하세요. 수면 부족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길일 3월 5일, 12일, 22일. 조심해야 할 날 3월 9일, 18일, 27일. 이번 달 돼지띠 분들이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새로운 투자를 고려할 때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부동산 운이 상승하는 시기이므로 적절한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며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언. 기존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며 새로운 투자는 철저한 검토 후 진행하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예산 계획을 세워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로또운. 이번 달은 돼지띠 분들에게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는 달입니다. 특히 3월 7일, 14일, 21일은 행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이므로 이 시기에 로또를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무리한 투자는 금물이며 재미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조언. 복권은 기분 좋게 재미삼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이 추천해준 번호보다는 자신이 처음 선택한 번호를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로또 구매는 3월 7일, 14일, 21일이 좋은 날로 추천됩니다. 행운의 숫자는 3, 8, 16이며 행운의 색상은 파란색과 금색입니다. 부동산 운. 이번 달은 부동산 관련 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부동산 매매나 투자 계획을 세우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특히 남서쪽 방향의 부동산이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신중한 검토 후 움직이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3월 돼지띠 분들은 기회를 잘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신중한 선택이 중요하며 건강과 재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3월이 행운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